코로나로 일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어느덧 졸업 시즌인데요. 코로나십구가 장기화하면서 작년에 이어 올해도 가족과 친구가 모인 졸업식 분위기를 느끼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팬데믹 상황에서 신학대학교들도 온라인으로 학위수여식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코로나가 바꾼 졸업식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장현수 기자입니다.
졸업을 축하해주는 이들로 붐벼야 할 졸업식장 앞. 코로나십구로 인적이 드뭅니다. 팬데믹 이전이라면 학사모를 쓴 졸업생들로 북적여야 할 학위수여식. 필수 인원과 졸업자 대표만이 거리를 둬가며 참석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바꿔놓은 졸업식 풍경. 감리교 신학대학교는 감염 예방을 위해 이천이십 학년도 학사, 석사, 박사 학위수여식과 평생교육원 수료식을 온라인으로 진행했습니다. 비록 함께 모여 졸업의 기쁨을 나누진 못하지만 졸업생들은 학업과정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독 인재로서 내디딜 첫발을 기대했습니다.
사 년 동안 정말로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사 년 학기를 마칠 수 있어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제 계획이 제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으로 온전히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교육자들도 세상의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해야 할 졸업생들을 위해 격려와 도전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생명과 사망을 결정하는 궁극적인 권세와의 만남과 그 연속성인 그 연속성 속에서 단지 한순간의 만남으로 끝나는 권세가 아니라 삶의 일생을 거쳐서 인격적인 주님과의 교제와 또 우리가 계속 실패하고 우리가 계속해서 좌절하고 어두움 속을 거쳐갈 때에도 우리는 이 그리스도의 현존 속에서, 그 현존 속에서만 우리의 삶의 의미와 사명을 찾아야 될 것입니다.
한편 다른 신학대와 신대원들도 코로나십구 상황을 감안해 온라인 학위수여식을 택했습니다. 합동신학대학원 대학교도 감신대 학위수여식과 같은 날 온라인 중심의 졸업 감사 예배와 학위수여식을 진행했습니다. 장로회 신학대학교와 한국침례신학대학교도 오는 십팔 일 학위수여식을 온라인으로 열 계획입니다. CTS 뉴스 장현수입니다.